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손톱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의 네일아트 가방이고요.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연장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런 연장 팁이 필요하고요. 팁을 잘라주는 이런 도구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네일 파츠를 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산의 네일 구단이라는 곳이랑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파우더 같은 건데요. 사실 뭣도 모르면서 친구 거 보고 다 따라 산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팁을 붙여줄 때 쓰는 본드 같은 거예요. 구매할 때 이렇게 4개씩 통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손톱을 갈아줄 이런 파일도 필요하고요. 젤 네일로 할 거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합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top 젤이고요. 이거는 오늘 제가 발라줄 색깔입니다. 저는 손톱이 진짜 잘 깨지고 잘 부러져요. 그래서 아주 그냥 두껍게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도 세게 갈리는 게 있고 약하게 갈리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거기서 받은 걸로 그냥 했습니다. 전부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요. 돈이 많으신 분들은 샵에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팁을 붙여줘야겠죠? 여기 부분에만 본드를 발라야 되고요. 그리고 본드가 빨리 굳으니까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저거 손에 닿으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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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손에 묻었다가는 이제 휴대폰 터치도 안 됩니다. 자, 이제 저렇게 손톱이 하얘지도록 붙잡고 있으면요. 아주 그냥 착 하고 붙을 거예요. 완전 안 떨어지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요. 이걸로 원하는 길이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평평해지도록 갈아주면 되는데요. 너무 세게 갈면 안 되고 적당히 갈면서 평평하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마스크를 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이렇게 본드를 해서 이 파우더를 이렇게 쳐줍니다. 그리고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러면 좀 두꺼워지는데 이렇게 또 갈아주다 보면은요.
엄청 평평해져요. 휴대폰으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엄지손톱은 좀 짧게 했어요. 그리고 하는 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톱이 많이 상해요. 돈이 많으신 분들은요, 샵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주 그냥 노동이에요, 노동. 이렇게 열 손가락을 다 해주다 보면요, 정말 힘들어요. 완전 마음에 들어. 베이스 젤은 아니지만 그냥 이걸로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다 발라주고 이제 굽는다 하는 건가? 몇 초 하는지는 모르겠고 그냥 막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발라줘야겠죠? 그냥 두 번 발라야 예쁠 것 같아서 두 번 발랐습니다. 우와. 아까 발라줬던 투명 젤을 발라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붙였으니까 보석이들을 붙여야겠죠? 젤 네일을 잘 못 바르거나 뭐 그런다 해도 이걸로 다 가려버리면요, 완전 예뻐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거 본드를 이용해서 그냥 마음대로 파츠를 붙이기만 하면 끝나요. 저 뾰족한 거는 원래 저런 용도가 아닌데요. 그냥 저렇게 쓰고 있어요. 다 필요 없고요. 이쁜 거 그냥 다 붙여놓으면요, 이뻐져요. 그냥 필 가는 대로 붙이고 싶은 대로 붙이면 됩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오른손 엄지는 내일 할 거예요.